아누비스 신전이네요. 역시 그러면 공격이라면 메이지. 아니, 메이가 아니라 디바죠, 디바. 디바가 공격은 진영 뚫기 되게 좋아서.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자, 하사송 하나. 한국인, 한국인이죠, 이거.
시간이 지극
이 왼쪽 클릭은 이렇게 어, 무제한 발사하는, 근거리에서 되게 좋습니다. 무제한으로 발사합니다. 이렇게 멀리서는 좀 약하고요. 근거리 이렇게 이 정도 거리에서 되게 셉니다. 그리고 우클릭은 딱히 없고요. 쉬프트 누르면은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어요. 그대로 쭉쭉쭉. 이 스킬 쓰면은 앞에서 공격 오는 거는 이렇게 없애버릴 수 있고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되게 초보자가 하기 편해요. 힐러가 있으니까 라인하르트에다가 디바 이렇게 있으면 되게 좋죠. 자, 이렇게 마크 새겨주고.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왜 이렇게 안 와? 내가 먼저 가졌잖아. 그렇지, 이렇게. 이거 좋아요. 이렇게 탱커 한 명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스킬도 좋죠. 이렇게 없애버리고 왼쪽으로. 자, 이쪽으로 다시 천천히 들어가지고. 자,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뚫어줍시다. 우리 힐러가 어디 갔냐?
앞에 적 포탑이야.
힐러가 사라졌네.
뚫어보시지.
어, 쉣. 이건 어쩔 수 없네. 우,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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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자, 비벼요. 이런 건 이제 여기서 비벼야 돼요. 조심 비비면서. 자, 위쪽. 오, 나이스. 와, 저걸 한 방에 맞추다니. 천재인데? 자, 거점 점령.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생각보다 이거 평타 데미지도 세요. 자, 이거 다시 불러오시고 출격.
출격 준비. 해보라.
어, 이거 깨줘야 되는데. 자, 포탑 부셔주고 앞에서 오는 거 이렇게 막아보고.
아, 적팀인가? 적팀이네. 조심조심. 살짝 뒤로 빼야 돼요. 자, 살짝 뒤로. 항상 이게 기계에서 빠졌을 때는 빠져줘야 돼요. 조심조심 뒤로 빠지면서. 와, 궁극기 대박. 궁극기 빠바바바박 쏘는 거 봐. 물몸 세 명밖에 없어가지고 와, 이거 하이라이트 각이다 이거. 아니네. 하이라이트 각은 아니네. 자, 궁극기가 차있을 때 디바가 굉장히 좋아요. 궁 쓰기가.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어, 잠깐만, 너무 아프다. 나 힐 좀 줄래? 와. 자, 이렇게 막아주고 앞에서
아니야.
조심해야 돼요, 이런 거. 앞에서 다시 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앞에서 들어가주고. 어, 날라다닌다. 으아, 아파라. 아, 여기서 저기서 쏜다. 안에 들어가줘야 되는데. 자, 안에 들어갑시다. 들어가가지고 이득을 봐야죠. 이렇게 음, 자폭 써주고 꽝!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케이! 두 명 처치! 그리고 다시 들어가야죠. 아이고 씨. 메이코 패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메이코 패스. 아, 궁으로 잘 잡았는데 아깝다. 아우, 뒤져버림. 디바. 디바, 디바.
전방이 적 포탑이다.
궁. 비비면서 싸워야 되는데.
방어 매트릭스 전개.
어, 뭐야. 아, 저거 파라를 너 어떻게 잡냐, 누가? 누가 잡아야 되는데, 파라. 파라 잡기가 힘드네. 메이랑 일 대일 뜨면 안 돼요.
영웅은 죽지 않아.
아이고. 자, 조심. 으앙! 한 방에 뚫어야 되는데 뚫기가 힘드네. 뚫을 사람이 몇 명 없다. 가자. 정면으로 뚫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옆쪽, 옆쪽. 와. 자. 아, 잠깐만. 파라 상대로는 좀 용, 오, 뭐야, 얜. 메카 들어가지고. 야, 여기 너무 많아. 야, 여기 너무 많아. 오, 도망가. 아, 너무 많다. 아, 이건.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뭘로 들어가야 돼? 뚫기 너무 힘들어. 파라도 부담되고. 파라가 너무 부담되네. 궁극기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궁 써야지 한번.
도시지.
한번 써주고. 쿵. 오케이. 고고. 고고 가자 가자 가자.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오케이. 야, 이거 하이라이트 각이다. 각 나왔다. 오케이. 야, 이거 거점 먹어야 되는데. 먹어야 되는데 거점.
거점 먹어야 돼. 오케이! 이겼다. 하이라이트죠, 이거는 백 퍼센트. 궁극기로 한번 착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빠바바바바바바박. 무조건 하이라이트입니다.
최고의 플레이.
디바 그 자체. 여기서 궁. 궁은 살짝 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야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꽝! 하나, 둘, 이렇게 세 명 처치. 야, 이건 날 줘야지, 얘들아. 장난하냐? 아무, 안 돼! 난, 으, 이 자식들 누가 승리를 만들어줬는데.
좋아요.
그래도 뭐 힐러니까. 이게 이래서 탱커가 안 좋아요. 탱커. 찬밥 신세야, 찬밥 신세. 야, 금메달 두 개나 받았는데 찬밥 신세라니. 아무튼 디바였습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쉬워요. 궁은 일직선 쓰는 것보다 위로 해가지고 쓰는 게 되게 좋아요. 에잇.